네, 안녕하십니까. A급 철거입니다. 네, 오늘 여기는 예, 정자 지나서 양남 사이에 있는 예, 수렴이라는 곳이에요. 수렴. 네, 아주 아름답네요. 경치가 오늘. 어, 네, 바다도 있고요. 어, 아름답습니다. 네, 아주 아름답습니다. 네, 저희 오늘 제가 출장 좀 나왔습니다. 출장. 네, A급 철거. 네, 제 차 타고 나왔습니다. 자, 성공의 비결 또 뭐가 있겠습니까? 네, 광고입니다. 광고. 네, 광고를 하면 자기 자신을 알리는 것입니다. 광고 중요합니다. 광고. 네, 광고를 하면 네, 정직과 성실의 바탕 위에서 광고가 겹치면 어마어마한 시너지를 갖게 됩니다. 네, 제 이게 제 간판입니다. A급 철거 경력 십오 년. 네, 이게 지금 이제 세월이 지나가지고 옛날에 했던 거니까 지금 이제 십칠 년 이상 됐습니다. 예, 이 차가 산지가 한 삼 년 됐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무조건 광고를 잘해야 됩니다. 광고. 예, 저는 이렇게 A급 철거 광고 크게 하고 다닙니다. 예, 광고를 해야 됩니다. 광고를. 광고. 자기 자신을 알리는 거죠. 예. 네. 기술 제자 및 알바 모집 이렇게 적어놓고, 예, 이렇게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광고가 성공의 열쇠가 또 되기도 합니다. 광고를 잘해야 됩니다. 또 저는 여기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. 적극 추천 성실업체. 예, 제 자신이 예, 자랑, 자부하기 때문에 적극 추천 성실업체로 예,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제가 제 자신에게 약속한 거기 때문에 <laughs> 제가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. 예, 적극 추천 성실업체. 네. 자, 이쪽에는 비어 있는데, 예, 이쪽에는 이제 유튜브 광고를 올려야 될 것 같네요. 아, 그래요. 이쪽에 유튜브 크게 광고 하나 찍어야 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우리 백 분, 아, 이호, 이호 사장을 사랑하는 백 분 클럽 회원들 모집하고 있습니다. 예, 댓글 잘 다신 분들을, 또 저를 사랑하시는 분들 백 분에 제가 올려놓고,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함께, 아, 평생 좋은 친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, 백 분 클럽 잘 기억해 주세요. 예, 광, 좋은 댓글 또 좋은 또 사연을 주신 분들에게 제가 백 분 클럽에 예, A급 철거 유튜브 백 분 클럽에 제가 등록시켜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평생 아름다운 동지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 너무 아름다운 곳에 왔네요. 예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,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분들에게 예, 좋은 영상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왔습니다. 예. 아, 감사합니다. 네, 여긴 동해 바다입니다. 끝이 없습니다. 하나님의 마음 같습니다. 하나님 마음은 어마어마하게 넓어서 또 우리 죄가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이렇게 또 깨끗하게 씻어주시고, 예. 하나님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예. 예, 감사합니다.